그리고 살이 좀 쪘긴 쪘어.
시작을 안 해요?
봄 내려온다, 식혜 내려온다. 2024년 파리 올림픽 팔도 뚜껑 치기대회 국가대표예요?
편집해하고 다다다다다다다 하시는 거죠.
아, 너무 조작이야. 주가 조작도 아니고.
<laughs>
아, 용명한식혜. 아, 오늘 몇 번째 시간이죠, 저희가? 11번째 시간인가요? 아, 이렇게 올 4월 달부터 달려와서 11번째 가을까지 왔네요. 가을하면 또 뭐가 생각납니까? 그렇죠! 운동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대외적으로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 지인을 활용한 방구석 운동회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저랑 거의 한 16년, 15년, 16년을 같이 한 산 증인이죠. 꽁냥꽁냥 부부의 우리 김민기 씨! 민기 왔네.
성공했네요. 아우, 성공했어.
<laughs> 야, 사실 그렇게 방송을 많이 해도 민기랑 한 적은, 유나랑 한 적은 몇 번 있어요.
그죠, 그죠.
네, 근데 민기랑 한 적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선배님이랑 저랑은 그 웃찾사에서 예전에 용선생 같이 했잖아요.
아, 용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얘기 드렸는데 민기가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습니다. 용선생 코너 있죠. 민기가 다 짰어요. 이 머리가 굉장히 코너를 잘 짭니다, 이 친구가. 그래서 용선생을
근데 왜 이렇게 칭찬은 짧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용선 아니, 그렇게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칭찬을 여러분들 하다가 아이디어가.
그리고 민기 좀 살 좀 쪘지 지금. 야, 너 왜 이렇게 살이 쪘냐? 이제 가까이서 보니까 여기 볼이 트기가 여기 살이 엄청 쪘는데?
네, 저는 이제 결혼하고 나서 좀 쪘어요.
그치?
네.
어, 그래, 살이 쪘어. 이 팔도 이거 만져보면 이렇게 안 통통했거든요? 너 왜 이렇게 살이 쪘냐?
잘 먹어서 그런 거겠죠. <laughs> 결혼하고 나서 한 8kg 찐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살이 좀 쪘긴 쪘어. 내가 만져보니까. 그래도 뭐
시작을 안 해요?
이렇게 잠깐, 그래.
<laughs> 아니 뭔데?
근황 토크 그래도 아니
약간 이게 토크쇼예요. <laughs> 운동회.
그게 아니라 근황 토크를 그래도 2분간은 그래도 나가야지.
나 몰라.
2분은 뽑아야 그래도 뭐 다른 걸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
운동회 시작해보도록 하죠. 물품 주세요. 우리 시작하려니.
그냥 토크 한다며요.
갑니다. 점도 할게요.
어!
어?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뭔데?
야, 와, 나 잠깐만 깜짝 놀랐어. 아니, 이게 이렇게 떨어질 듯 하다가 이렇게 섰어. 야, 나 성공입니다. 이게 다 되는 거구나.
<laughs> 아니, 식혜 이게 용기가 잘 나왔네.
자, 이제 두 번째 도전. 아, 너무 많이 돌렸어.
아, 마지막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I'm so mad.
자, 이건 장난이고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아, 봐주세요. 아.
이게 설소리가 아닌데 왜 쓰는 거야?
감자 갑니다. 아!
아!
이겼다, 이겼다. 자, 할게요.
여기?
고기 선물 세트.
이러면 안 돼.
왜? 잠깐만, 왜요?
확 돌려줘. 아, 두 바퀴는 돌아야지.
아, 다시, 시작. 오! 고기! 아! 우후후후. 오늘 운이 좋구나.
춤이 너무 올드해, 우리. 춤이 옛날 춤이야.
고향 갈 때 고기 세트 갖고 가자. 어?
어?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나 너무 너무 많이 했어.
아, 잠깐만요. 잠깐.
3개 했어. 잠깐만요. <laughs> 아니, 잠깐만.
어? 야, 이거 하나 맞추게 돼 있는데. <laughs> 아니, 이게.
와.
가라! 아이! 가라! 아이!
이거 뭐하냐. 아니, 매사 이렇게 할 거야?
잠깐만, 한 번.
한 번 더 기회 줄게. 오케이, 한 번 더.
갈게요. 깍! 아, 진짜 짱나네.
잠깐만, 이렇게 가까이 한 대도 못 맞춘다고? 게스트 빨로 한 번 더 기회 줄게. 자, 앞에 가 없는 걸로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예.
예, 예. 야, 민기야, 이걸로 해.
그림, 이쁜 그림 나와야 되는데.
여기 이쁜 거 나 싹 넘어질 거야.
이것도 안 맞으면 어떡해요?
그것도 안 맞으면 그냥 네가 안 예쁜 그림 나오고 네가 그냥 지는 거야. 민기야, 좀 그냥 가까이 여기서 해도 돼. 여기서 해. 특혜다, 특혜.
잠깐만, 이거는 근시예요, 내가.
아니, 특혜야.
<laughs> 내가 난시야?
민기야, 자,
<laughs> 나 이럴 거면 그냥 줘요. 더 창피하니까. <laughs> 이럴 거면 그냥 주는 게 낫지.
한 번만 이겨줘. 자, 갑니다. 너는 내가 볼 때는 이 어떤 게임의 감각이 하나도 없다. 저기 구독과 알람 설정 이렇게 요거 같은 줄 알았지.
좋아요. 알람 하트. 다시, 다시.
뭘 다시 해. 몇 번을.
아, 자존심 걸다니까. 사람이 뭘로 생각해서 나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마지막이다. 이제 진짜.
자, 드디어 벌써 마지막 승부네요, 선배님.
아니야. 네, 마지막. 야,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지금 현재 1대1이죠?
예, 예, 예.
1대1.
하나, 둘, 셋. 와! 와! 와!
아, 정말로?
야,
이야.
야, 정말 잘 됐어요. 네. 아.
사람들이 나를 뭘로 생각할까, 진짜.
자, 정말 잘 됐습니다. 요번 건 누가 이겼죠? 민기가 이겼어. 자, 오케이. 이렇게 배려할 수 없다, 게스트를.
아, 진짜.
민기야, 널 너무 배려했다.
아, 잘못 들었다.
고기! 아! 고기, 고기. 오, 오.
오.
도전!
아빠의 도전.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4개. 이야! 범 내려온다. 범이네. 아우, 팔이 내려온다.
도전!
제가 이거 뭐 핑퐁 게임이에요? 아니 이거 핑퐁 게임이냐고.
맞아. 내가 너무, 너무 창피해서 그래. 나 진짜, 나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 천천히 쳐야지. 갑니다. 민기의 도전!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씨!
아씨?
세 번에서 합상. 합상 어때요?
아, 오케이, 좋았어.
다 없애고, 다 없애고.
오케이. 합사. 나 그 문제 처음 다시 하는 거야.
처음 다시. 자!
이거 뭐 조작도 이런 조작이 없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4개.
아, 나는 근데 세 번을 해도 14개를 칠 자신이 없어. <laughs> 아니,
14개. 자, 갑니다. 15, 16, 17, 18, 19, 36, 37, 38, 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1.
이거 어떻게 이겨? 아니, 평소에 뭘 해야 이걸 잘하는 거야?
아사. 자, 먼저 해.
저 혼자 할까요?
먼저 해.
아.
자, 시작. 둘, 셋, 세 개.
아우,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첫 번째 판 세 개. 나, 그 다음 나.
아, 왜 안 돼, 난 이게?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아니, 자식이랑 무슨 게임을 하면서 노는 거야, 집에서.
너 애 낳아봐. 이거 말고 뾰족한 걸로 한 20개 쳐야 돼.
아니, 집에서 애랑 무슨 게임을 하고 노는 거야, 맨날.
애 낳아봐. 뾰족한 걸로도 20개 쳐야 된다고.
이 정도면은 태양의 서커스, <laughs> 태양의 서커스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올림픽 나가기로 했어. <laughs> 2024년 파리 올림픽 팔도 뚜껑 치기 대회 국가대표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하지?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야, 운동신경 너무 없다, 민기야. 아니, 민기야, 너 그냥 여기다 던지고 네가 튕겨 그냥 여기다가 12, 14, 17, 18. 그럼 누가 이겼죠? 이야! 자, 승입니다.
어우, 이것도 안 되네.
이거는 도저히 봐줄 수가 없다, 민기야.
발도 없는데 또, 어우, 이렇게 좋아하실 줄 꿈에도 몰랐네요, 형님. 너무 좋아하네.
비락식혜 세트가 아니라 팔도. 나 팔도는 받은 적 없어.
나도 받고 싶다.
아, 과자랑 팔도 제품 거의 다 있죠. 아, 좋아, 좋아, 좋아.
편집해갖고 다다다다다다다 하시는 거죠.
아, 주가 조작도 아니고. 아, 운동했으니까 또 시원한 또 우리 식혜로 한 잔.
<laughs> 네네.
아, 좋네요.
좋지. 달달하고 탁, 그지? 약간 일상 속의 어떤 달콤한 시간 그런 느낌이 있지.
그냥 여기 읽으신 것 같은데요, 선배님. <laughs> 일상 속 달콤.
맨날 오늘 저 민기 오늘 운동회 어땠습니까?
오랜만에 진짜 친한 용명 선배랑 같이 하니까 너무 즐거웠고 끝나고 또 이거 한참 먹으니까 그게 좋네요.
아, 이제 다시 제정신 돌아왔네.
일상 속 달콤한 시간이 여기 있었네요.
<laughs> 집에서 식혜 사시다가 저희 같이 게임하면은 가족들끼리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고, 아울러서 여러분들 비락식혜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비락식혜TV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딸랑딸랑. 좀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잘 쓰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거 벗어도 돼. 너 상관없어.
이거 비락식혜 이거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아니, 나 그럼 스타일리스트가 붙을 이유가 뭐가 있어?
그러니까 날 왜 왔나 싶었어.
<laughs>
아니, 아까 커피도 사들고 오더라고. 왜 그러니까 나는 <laughs> 그래도 저 뭐 아마 출연료는 많이 줬을 거야.
나는 이거 아 뭐야?
딴 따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단.
이게 왜 서?
봄 내려온다. 식혜 내려온다. 봄 깊은 걸로.